우리가 주식으로 재테크를 할 때 환율은 예측하기 어렵지만 아주 아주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림은 코스피 지수와 원달러 환율 차트입니다. 제가 화살표로 체크를 해드렸는데 지난 천구백팔십 년 이후 지금까지 파란 선의 원달러 환율이 아래로 내려오면 노란 선인 코스피가 위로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반대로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면 코스피가 하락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환율이 내려간다고 무조건 주식시장이 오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잠시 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나 달러 환율은 국내 주식시장에 투자하시는 분들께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요. 현재 엔달러 환율의 하락과 함께 우리나라의 원달러 환율도 동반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환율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국은행 국제총괄팀의 분석 내용이 있어서 해당 내용을 초보자 여러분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드리고 경제지표를 근거로 한 의견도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약세를 보이고 있던 엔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엔화 강세가 된다. 그러면 엔달러 환율은 떨어지는 겁니다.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죠. 초보자분들의 경우에는 뉴스를 보실 때 강세 약세 용어가 나올 때 엔달러 또 원달러 환율의 차트의 방향이 반대로 움직이는 부분, 이 부분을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용어와 반대로 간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엔화 강세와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는 게 바로 우리나라의 원화 강세입니다. 그림 보시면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원화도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엔달러 환율이 떨어지는 올해 칠월 동일하게 우리나라의 원달러 환율도 함께 고점을 찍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환율을 보시면 달러당 천삼백구십사 원까지 오르다가 최근에 천삼백삼십일 원까지 떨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엔화와 원화가 동반해서 강세를 보이는 상황, 이 원인을 알아보면 두 가지 통화가 앞으로 계속 강세의 흐름을 이어갈지 또는 다른 흐름을 이어갈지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겠죠. 또 주식 투자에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니까 이 부분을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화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엔화가 강세가 되는 이유, 즉 엔달러 환율이 떨어지고 있는 이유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원인으로 지목되는 건 미국과 일본의 금리 차이입니다. 미국은 최근 물가지수가 이 퍼센트 중반 수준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림은 미 연준이 기준금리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피씨이 물가지수인데 물가지수의 상승률이죠. 매달 말 발표가 되는데 팔월 말에 발표 기준으로 이 점 오 퍼센트 전년 동월 대비 상승을 했고 식품과 에너지를 뺀 근원 피씨이 물가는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입니다. 이론상으로 이 퍼센트에 도달을 하면 미 연준은 기준금리를 영 퍼센트에 맞춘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미 연준도 기준금리를 서서히 인하해도 되는 시점이고요. 물론 회의 결과가 나와봐야 확실해지겠지만 투자자들은 기준금리 인하 결정이 거의 기정사실화로 받아들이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됩니다. 일본의 물가상승률도 이천이십이 년 말에 사 퍼센트대를 넘어섰다가 최근에 낮아지면서 전년 대비로 이 퍼센트 후반 수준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률만 보면 아, 일본도 물가 상승률이 하락을 하는데 기준금리를 내려야 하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도 있지만 문제는 그림처럼 일본 중앙은행의 기준금리는 이천십오 년에 제로금리를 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천십육 년에 들어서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상태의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해오고 있었다는 거죠. 일본 중앙은행이 돈을 풀어서 그동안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기로 작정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정도로 노력을 하면 인간적으로 물가가 올랐어야 되는데 그림 보시면 이천십육 년 이후 일본의 물가 상승률은 아주 장기간 이 퍼센트를 넘지 못했으니 일본 중앙은행의 입장에서는 그동안 환장할 노릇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최근까지 물가 상승률은 굉장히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현재도 이 퍼센트 후반 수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나 과거에도 지금처럼 이렇게 반짝 일본의 물가 상승률이 잠깐 오르다가 다시 떨어졌던 경험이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일본 중앙은행도 곧바로 금리를 인상하지 않고 오랫동안 그냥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지켜보고 있던 적이 있었는데, 자, 이제 장기간 물가 상승률이 이 정도 수준이 되자 본격적으로 일본 중앙은행도 장기 디플레이션 상황을 벗어나 이제 일본도 인플레이션이 시작된다, 이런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 판단을 해서 그동안 장기간 유지해온 기준금리 마이너스 상태를 깨고 이제 플러스로 정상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기준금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낮은 상태인데 앞으로 일본 중앙은행은 최소 일 퍼센트 정도까지 인상을 하겠다 의지를 표명해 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엔달러 환율이 떨어지면서 엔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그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한 답이 있는데요. 미국은 물가 상승률이 안정되면서 현재 오 점 오 퍼센트에서 기준금리를 더 낮추려고 하고, 반면 일본은 드디어 물가가 오르기 시작하죠. 현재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기준금리를 더 올리려는 상반된 통화 정책을 펼쳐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론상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하면 그동안 저금리로 대출을 받아서 투자되었던 투자 자금들은 다시 은행으로 되돌아옵니다.
특히 일본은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해서 일본이 마이너스의 그 낮은 금리로 대출을 했던 투자 자금들이 세계 여러 나라로 흘러 들어가서 투자가 돼 있던 상태인데, 이제 일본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을 하려고 하고 있으니 대출을 받아서 투자된 자금 중 일부는 다시 일본은행으로 돌아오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국가 간의 이동은 환전의 수요를 만들어냅니다. 미국을 포함해 전 세계에 있던 투자된 자금들이 다시 일본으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보유하고 있던 달러를 팔고 엔화를 매수하는 것, 이걸 환전이라고 합니다. 최근 엔화로 환전을 하려는, 즉 엔화를 매수하려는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엔화의 가치가 높아지면서 엔화가 강세가 되고 그림의 엔달러 환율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엔화가 강세로 전환되는 요인 두 번째는 미국 기업들의 이익 성장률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주식에 투자를 할 때 이익이 전년 대비로 더 높은 속도로 성장할 때 투자를 지속하고 성장의 속도가 둔화되면 매도를 고민합니다. 일본에서 저금리 대출을 받아서 투자된 이 투자 자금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그림은 러셀 인베스트먼트가 추정을 한 미국 기업들의 순이익 성장률 전망 자료입니다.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오른 빅테크 기업, 매그니피센트 세븐, 그러니까 Mag 세븐이라고 불리는 이런 기업들, 빅테크 기업들의 순이익 증가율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에 피크를 찍고 최근까지 앞으로도 점점 순이익의 증가율은 점점 낮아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이 차트가 의미하는 건 뭐냐? 분명히 해당 빅테크 기업들은 매년 사상 최대의 순이익을 달성을 하겠지만 자동차로 따지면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던 자동차가 백오십, 백오십 이렇게 속도가 점점 떨어지는 겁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은 단순히 이익이 전년 대비 증가하냐 떨어지느냐 이게 아닌 순이익의 성장 속도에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림처럼 Mag 세븐 기업들의 순이익 성장률이 점점 감소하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하고 다시 일본으로 되돌아오려는 투자금들이 엔화로 환전을 해야 되니까 엔화를 매수하면서 엔화 강세에 한몫을 하고 있다 볼 수 있는 거죠. 엔화 강세의 세 번째 이유는 미국의 경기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겁니다. 최근에 실업률이 그림처럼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견조하던 미국의 고용시장이 둔화되고 경기 침체가 우려된다, 이런 전문가들이 늘어나는 겁니다. 일본에서 대출을 받아서 투자한 투자자들도 마찬가지죠. 두렵기 때문에 아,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그만 수익을 실현하고 대출금을 갚으려는 사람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 부분도 최근 엔화 강세 현상에 기여를 하는 부분이죠. 자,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종합된 결과 지난 칠월부터 그동안 계속 약세를 보였던 엔화가 강세를 보이고 엔달러 환율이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 되자 일본 중앙은행마저 거들고 나섰는데요. 그동안 일본의 엔화가 약세를 보이는 건 일본 자동차 기업들의 수출에 이득을 보긴 했지만 더 이상 전체 일본 경제에는 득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서 엔화 강세를 유발하려는 조치를 단행하고 있고, 외환 당국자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일본의 물가가 상승하는 부분, 그리고 성장의 둔화가 우려된다, 이 부분을 들어서 당국의 개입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즉 일본 중앙은행이 추가 기준금리 인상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 때문에 앞으로 전망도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일본 중앙은행은 기준금리 인상을 지속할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죠. 반면에 미국은 물가상승률이 진정되고 있으니까 또 실물경제의 둔화도 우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연준은 기준금리를 인하 추세로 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죠. 이런 정책 때문에 당분간 엔화 강세 흐름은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 이것을 전망하는 전문가들도 많고 우리들도 상식적으로 예측을 해볼 수 있죠. 물론 이건 상식적인 예측입니다. 경제에는 전쟁, 유가, 특정 국가의 정책 변경 등 다양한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계속 체크해 나가야 됩니다. 현재까지 이런 변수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앞으로 엔화 강세가 지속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니까 중간중간 변수는 계속 체크를 할 거고요. 우리 채널에서도 이런 부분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함께 움직이고 있는 우리나라 원화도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 지난 천구백팔십 년 이후부터 현재까지 원달러 환율과 엔달러 환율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유사하게 움직이나요? 아니죠. 유사하게 움직일 때도 있고 다르게 움직일 때도 있어요. 이것은 각국 정부, 중앙은행의 정책과 경제 상황에 따라서 엔달러 환율과 원달러 환율이 다르게 움직인다. 이걸 볼 수 있는 건데요. 맨 오른쪽에 현재 상황을 보면 엔화처럼 우리나라 원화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원인은 미국이 지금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원인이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안정되고 있죠. 그리고 고용 둔화가 우려되기 때문에 미연준의 기준금리는 떨어질 거다. 이런 예측 때문에 당연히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거고요. 다음으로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는 현재 이 퍼센트 정도 미국이 더 높습니다. 미국은 오 점 오 퍼센트, 한국은 삼 점 오 퍼센트죠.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도 물론 인하될 것으로 예상되긴 하지만 미국이 더 높기 때문에 그간 높은 이자 수익을 얻으려고 미국을 선호하는 투자금 중 일부 자금들은 앞으로 달러가 약세가 되고 원화 강세가 지속될 수도 있다. 이런 우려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달러를 원화로 환전할 때 앞으로 원화가 강세가 되면 손해를 봅니다. 원달러 환율이 이천 원일 때 일 달러였다. 그러면 환전하면 이천 원을 받는데 원화 강세가 돼서 원달러 환율이 천 원이 된다. 이때 환전하면 일 달러당 천 원밖에 못 받기 때문에 달러를 팔고 원화를 매수하려는, 환전을 하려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서 이 또한 원화 강세에 한몫을 하고 있는 거죠. 엔화 자금의 비중은 미국과 유럽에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림은 전체 세계에 투자된 일본계 자금인데요. 일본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일본계 자금이 이탈되더라도 미국에서 더 많은 자금이 이탈되겠죠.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는 이탈되는 자금이 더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달러의 약세폭이 더 클 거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원화가 더 강세를 보일 거다. 이런 전망을 해볼 수 있고요. 특히 미국과 유럽을 제외한 일본계 자금이 여타 신흥국들에 투자된 자금 중에서도 우리나라의 경우는 비중이 낮습니다. 일본계 자금은 튀르키예, 멕시코, 브라질 등 금리가 높은 국가에 더 많이 선호되고 투자가 되었기 때문이죠. 이런 전체적인 부분들을 볼 때 그래서 앞으로 원화의 강세 흐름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확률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맨 처음 보여드렸던 원달러 환율이 떨어질 때, 즉 원화가 강세가 될 때 과거 코스피가 상승했던 확률이 높았던 이런 확률을 보면서, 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나라 코스피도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릴 텐데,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주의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코스피에 투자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원화가 약세가 되면서 원달러 환율이 치솟아 오른 뒤에 다시 원화가 강세가 되면서 코스피가 올라가는 경우, 그때 경제성장이 동반되는 경우예요. 자, 일단 그림은 우리나라의 수출과 우리나라 코스피입니다. 우리나라는 수출 비중이 높은 국가이기 때문에 수출이 잘 될 때 주식시장도 함께 오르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의 주요 수출 국가는 어디냐? 미국과 중국입니다. 이들 국가의 전체 수출액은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신흥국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가는 물량까지 합하면 오십 퍼센트가 넘죠. 특히 우리나라의 수출에서 중요한 국가는 미국인데, 지난 천구백오십오 년 이후 차트만 봐도 아시겠지만 파란 선에 미국의 수입이 늘어날 때 노란 선에 우리나라의 수출도 같이 늘어나고 코스피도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파란 선에 미국의 수입이 미국의 실물 경기가 둔화되면서 감소한다면 우리나라의 수출은 어떻게 될까요? 예, 당연히 수출도 감소하고 코스피도 떨어질 확률이 있다는 거죠. 결국 미국의 경기가 둔화돼서 수입이 감소하는 상황이 오면 아무리 원달러 환율이 하락을 하더라도 코스피가 오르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이 앞으로 떨어질 것이다, 즉 원화가 강세를 보일 것이다 예상하는 이유는 미국의 경기 둔화 우려로 미연준의 기준금리가 인하될 것이다. 이 점이 크지 않습니까? 이렇게 주요 경제지표가 상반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원화가 앞으로 강세를 보일 것이다, 즉 원달러 환율이 떨어질 것이다, 이 근거만 가지고 코스피에 투자하기는 힘들다는 거죠.
한국 주식, 즉 코스피에 투자하기 가장 좋은 조건은 미국과 중국의 경제가 앞으로 살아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는, 즉 원화가 강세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 조건이 맞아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지금같이 두 가지 요인 중에 한 가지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면 오히려 투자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죠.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현명한 투자 판단을 내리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정말로 도움이 되셔서 정말 순수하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뭐 간헐적으로 <laughs> 계십니다. 후원해주신 분들께 그러니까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그냥 떼었던 적이 있는데, 아, 그러고 나서 도저히 인간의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어요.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후원에 대한 리액션이다 보시면 됩니다. 거시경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각 산업의 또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 뭐 업황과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뭐 종목에 대한 이야기 등 이런 것들을 주제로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방송에서 하기 힘든 이런 민감한 얘기도 나오고 하니까 후원을 주신 분들은 매일 주세요. 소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근데 하필이면 이천십구 년에 <laughs> 경제지표가 둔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현금화를 주장했다가 정말 그 유튜브는 걸러지지 않는 필터링, 예, 엄청난 비아냥, 욕 이런 거 굉장히 듣다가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주식시장이 떨어졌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코로나 안 터졌으면 감당하기 힘든 욕을 계속 먹었을지도 몰라요. 하는 것입니다. 자, 수익난 위험자산 중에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기 때문에 절반을 수익을 실현해서 채권형 자산으로 옮겨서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하고 나머지 절반의 자산은 그대로 가지고 계셔서 무역 합의가 타결될 경우 상승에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은 기대감이 많이 오른 이런 미국 및 신흥국 자산 중 일부는 수익을 실현하고 다음 상황에 대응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질문 주신 것처럼 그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한 삼, 사월에 저점에서 매수하라고 몇 번 언급했다가 이놈이 불난집에 부채질을 하냐, 어떻게 운 좋게 좀 현금 가지고 있다고 누구 죽이려고 이 폭락장에 매수를 하라 그러냐 하면서 또 엄청나게 욕을 먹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증시 폭락은 늘 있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 어찌되었든 문제가 해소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더욱 성장해 왔고요. 시장의 돈은 더 많이 풀어졌습니다. 자, 결국 이 문제도 해결될 것이고, 그리고 기다린 분들이 결국에 돈을 벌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주식을 사라 이렇게 언제나 긍정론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죠. 뭐 이번 하락 직전까지도 십이월, 일월 동안 증시가 이렇게 좋은데 채권은 왜 샀냐, 뭐 이런 비아냥거리는 댓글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 거짓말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조작이 불가능한 실제 계좌 관리 내역까지 공개해서 확인을 시켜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은 어떤가요? 자, 이번 증시 하락 구간에 저는 분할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도 분할 매수 중입니다. 역시나 지금도 너무 긍정적으로 본다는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뭐 삼월, 사월, 뭐 오월 요때 이제 뭐 많이 수익 났으니까 현금화를 좀 합시다 이런 의견 냈을 때도 굉장히 욕먹어서 그때부터 댓글도 닫혀있고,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 작년 십이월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박스를 쳤는데 작년 이 십이월 내에 가격대 대부분 다 들어왔어요. 이십 년부터 이제 대놓고 기술주, 기술주 이러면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근데 최근에 금리 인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올해부터 내년 사이에 한번 수익을 실현하고 현금화를 해야겠다. 이게 우리의 지금 방침이에요. 근데 개별적인 종목마다 주가 움직임은 다르죠. 이슈도 틀리고 그 안에 내용도 틀리니까. 그러니까 뭐 일률적으로 뭐 기준금리가 이 점 사일 때 전부 다 매도한다 이거보다는 각각 종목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가격도 있고 이슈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만 정도의 프리미엄을 다 받고 그랬으면 고점이다 싶을 때는 알아서 네, 올해에서 내년 사이에 한번 현금화를 하고 폭락하면 또 다시 쓸어 담고 이렇게 가자는 게 지금 우리 채널의 방향이죠. 아, 지금 문제가 있죠. 에이에스엠엘이건 엔비디아이건 마찬가지로 금리가 너무 높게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기업들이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 금리가 올라가요. 그러면 투자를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럼 이런 기업들의 실적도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까지 금리가 너무 빨리 올라가면 한 사이클이 끝날 수 있겠다. 정리를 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땠냐? 저도 이제 분할 매도를 한답시고 하다가 급락을 하는 바람에 못 팔고 그대로 물렸죠. 그래서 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분명히 미연준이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그때 주식시장 반등하니까 그때 팔자 이런 얘기 할 때도 얼마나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는 시점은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하반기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지금 변수들이 너무 많아서 계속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쯤으로 이렇게 다수 전문가들이 얘기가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뭐 그때 되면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지난 역사적으로 그렇게 반복됐던 역사가 많았다. 그래서 그 확률이에요. 어, 반등이 나오면 저도 많이 정리를 좀 할 생각이다 이건데, 이렇게 지금 실물 경기가 정점을 지나서 둔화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인플레이션 감소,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될 땐, 예, 올해 내내 이 말씀을 드리고 지표도 계속 보여드렸지만 주식시장이 일시적인 랠리를 펼쳤던 역사가 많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계속 말씀드려오고 있죠. 하지만 이때 적극적인 매수의 타이밍입니까? 네, 그건 아니죠. 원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이때도 지금 마찬가지죠. 실물 경기 선행 지표가 둔화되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조심해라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폭락을 안 했죠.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어요. 녹색선이 바닥을 찍고 위로 쫙 올라가는 이런 구간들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뭐 주가가 단기간에 오르든 떨어지든 뭐 변동성이 있든 없든 존나게 버티기, 예, 존버라고 하죠. 기울기가 이렇게 평평해지는 이런 시기 있죠. 성장성이 뚝뚝 떨어지는 시기예요. 문제는 그 경기 침체라는 게 터지면 재수없으면 계좌가 뭐 반토막도 나고 삼분의 일 토막도 날 수 있다는 거죠.